감사합니다.
이제 마지막을 장식해 주실 분이죠. 네 번째 연사이신 우상준 대표님 자리로 모시겠습니다. 우상준 대표님께서는요, NHN 엔터테인먼트 총괄 디렉터로 야구구단 개발을 이끄셨고요. 게임 개발사 NHN 블랙픽 대표, 애니팡 플러스 대표이사를 역임하시고 현재는 블록체인 게임 기업 메타보라의 공동대표를 맡고 계십니다. 박수로 맞이해 주시기 바랍니다.
앞서서 많이 말씀을 드렸던 이제 GameFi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릴 건데요. 제가 들어가기 전에 이제 몇 가지 키워드에 대해서만 잠깐 설명을 드리면, GameFi라고 하고 crypto 게임이라고 하고 많은 얘기들이 있지만 여기서 사실 기억해 하셔야 되는 단어는 딱 하나입니다. 예, 게임으로 재테크한다. 이것만 생각하시면 됩니다. 나머지는 여러 가지 개념들을 설명하겠지만 게임 머니라는 걸 가지고 그게 crypto라는 걸 가지고 재테크를 하는 것이구나. 그 수단은 게임인 거구나. 이렇게 생각하시면 조금 이해하시기 쉬울 겁니다. 예. 2021년은 그 코로나 이후로 유동성도 되게 전 세계 시장에 많이 공급이 됐고, 그리고 그 crypto scene에서도 보면 DeFi라든가 또 NFT라든가 또 GameFi라든가 이런 키워드들이 등장하면서 굉장한 이제 불장을 만들어낸 시장입니다. 근데 앞서 많은 분들이 말씀하셨지만 2022년 4월에 DeFi로 대표되는 이제 테라 사태라는 게 발생을 하고, DeFi에 대해서 사람들은 실망하게 되고, 이게 정말 실체적인 서비스가 맞아? 블록체인으로 할 수 있는 어떤 금융 서비스가 맞아? 라는 고민들을 하게 됐고요. 그러면서 이제 아까 말씀드린 2021년에 여러 가지 키워드들 중에서 NFT하고 crypto 게임이라고 하는 이제 GameFi에 사람들이 관심을 가지면서 DeFi의 이제 다음 대안은 게임이다 라는 생각들을 많이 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몇 가지 최근에 나왔던 이제 기사들을 따온 것인데, 경쟁적으로 굉장히 많은 이제 웹3 기업들의 어떤 체인들이 앞다퉈서 게임에 투자를 하거나 게임 펀드를 만들거나 게임 산업에 진출을 하거나 게임 프로젝트를 진행하거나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사람들은 또는 전 세계에 있는 체인들은 정확히 게임을 어떻게 이해하고 있길래 이 시장에 들어오려고 하는가? 그리고 그 GameFi라고 하는 건 정확히 어떤 모습을 가지고 있는가? 뭐 이런 것들을 제가 좀 말씀드리려고 하는 거고요. 그런데 2021년을 좀 돌이켜 보면은 아까 말씀드린 NFT, 뭐 DeFi 외에 그 GameFi라는 키워드는 사실은 이미 2021년부터 어느 정도 사람들 사이에서 소문이 나기 시작했고, 핵심적인 역할을 했던 거는 뭐 엑시, 뭐 그리고 엑시 인피니티, 뭐 미르, 그리고 아까 뭐 말씀해주신 샌드박스 이런 것들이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예. 저희가 이제 GameFi라고 하는 것들을 이해하기 위해서는 NFT라는 것을 아주 살짝 이해할 필요가 있고요. 그런 이유는 게임에서는 이제 아이템이라고 하는 것들이 있는데 그 게임의 아이템을 이제 NFT화해서 그거를 어떻게 자산으로 인식하고 그 자산을 어떻게 증식해 가는가 라는 걸 봤을 때는 NFT라는 것에 대한 이해나 이 시장에 대한 환경은 조금 볼 필요가 있어서 제가 NFT 마켓에 대해서 좀 준비를 해봤는데, 왼쪽에 있는 그래프가 최근 5년 동안 구글 그 트렌드 서치를 가져온 자료인데요. 2018년부터 보시면 2018년에 이제 crypto라는 단어가 어느 정도 부흥을 했고, 최근에 2020년, 21년 이후로 보면 NFT가 그 crypto라는 단어를 거의 능가하거나 육박할 만큼 대중성을 이제 가지기 시작했다고 보시면 되고요. 최근에 많은 이제 연구기관들이 또는 시장 보고서들이 나오고 있는데 2026년까지는 적어도 80조의 시장을 NFT가 만들어낼 것이다 라는 게 굉장히 우세하게 받아들여지고 있고, 물론 이제 crypto winter에 따라서 이게 up and down 있겠지만 적어도 계속 성장해 갈 시장이다 라고 보고 있는 것은 사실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특징적으로 하나 보셔야 될 거는 2020년에서 2021년을 넘어갈 때 무려 255배에 가까운 시장의 증가세가 있었다는 게 좀 굉장히 괄목할 만한 또는 주의 깊게 보셔야 될 만한 부분이고요. 그럼 2021년은 왜 이렇게 커졌는가 라고 보시면 제가 2021년에 이제 있었던 시장을 그 NFT의 섹터별로 한번 쪼개봤는데, 소위 얘기하는 collectible이라고 하는 게 한 50% 정도 되거든요. 이 collectible은 뭐 여러분들이 들어봤을 만한 BAYC라든가 크립토펑크라는 어떤 수집 계열의 PFP 계열의 어떤 NFT를 얘기하는 거고, 그 다음에 있는 이제 GameFi가 30% 정도 됩니다. 근데 2021년에 NFT 시장을 굉장히 많이 키운 것은 사실은 PFP, 그 다음은 GameFi라고 보셔야 되고요. 이 GameFi가 어떻게 이 시장을 이끌었는가는 이 다음 장표에서 더 확실하게 보실 수 있습니다. 예. GameFi 마켓을 기준으로 해서 액티브 월렛이라고 하는, 사실 뭐 게임이란 지표로 보면 액티브 유저 수에 해당하는 이제 그래프를 보실 수 있는데, 왼쪽에 있는 그래프를 보시면 2021년에 원래는 DeFi가 이제 이 액티브 월렛을 압도하고 있었는데 2021년 한 여름 7월, 8월부터 급격하게 GameFi의 액티브 월렛이 커지고 이건 1200만 정도의 이용자 수를 가지게 됩니다. 현재 여러 가지 사람들의 얘기가 있지만 보통 전 세계 액티브 월렛 수를 한 4천만에서 5천만 정도 보고 있거든요. 이제 그렇다고 하면 GameFi로 관련된 액티브 월렛 수는 거의 25% 정도 된다고 이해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2022년 4월에 이제 그 테라 사태 이후에 DeFi와 관련된 액티브 월렛은 많이 감소를 하고 있는 추세인데, GameFi는 잠깐 주춤하긴 했지만 여전히 1000만에 가까운 이용자를 확보하고 있죠.
그리고 뭐 시장에서 이제 공개적으로 그 GameFi나 crypto에 대해서 매출 지표를 공개하는 쪽이 많지 않기 때문에 제한적인 정보로 이제 가져오긴 했지만, 엑시 인피니트 같은 경우는 2021년에 1조 정도의 매출을 창출했다라고 하는 게 업계에서 알려져 있는 중론이고요. 정확하게 집계가 됐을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미르라고 하는 그 위메이드에서 만든 게임은 2021년에 900억 정도를 벌었다고 이제 다트에 신고된 바 있습니다. 그만큼 이제 GameFi 또는 이제 crypto 게임들의 시장은 이용자도 계속 성장하고 있고 매출 창출 능력도 굉장히 좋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2021년에 이렇게 만개한 것처럼 보이는 그 GameFi의 어떤 crypto 게임들은 어떤 발자취를 따라서 여기까지 왔는가를 좀 살펴볼 필요가 있는데요. 2018년에 데퍼랩스라고 하는 회사에서 크립토키티라는 게임을 냅니다. 이 게임이 나왔을 때 사람들이 이게 게임이야? 이게 무슨 게임이야? 라고 하는 사람도 굉장히 많았지만 어쨌든 crypto 게임에서는 시조새처럼 생각할 수 있는 게임이고요. 이 게임은 굉장히 단순합니다. 그냥 내가 한정판 키티라는 걸 받고 그 한정판 키티는 NFT이고요, 당연히. 그 한정판 키티는 여러 가지의 어떤 조합을 통해서 만들어지는 겁니다. 귀 따로, 뭐 눈 따로, 색깔 따로, 배경 따로, 뭐 이런 식으로. 그래서 내가 갖고 있는 키티와 또 다른 키티들을 이제 브리딩이라는 걸 통해서 잘 섞으면 이제 새끼들이 태어나고 그 새끼들이 좋은 게 태어나면 이제 exchange market에서 팔 수 있는. 이걸 아주 간단하게 설명드리면 내가 갖고 있는 NFT라는 자산이 다른 NFT와 만나서 새로운 자산을 창출하고 그걸 마켓에서 갖다 팔면 나에게는 돈이 되는. 그래서 아까 말씀드린 게임을 가지고 재테크한다라는 것 측면에서는 딱 그런 유형을 보여주는 아주 전형적인 초창기 서비스입니다. 2018년에 이 크립토키티가 나오고 나서 많은 게임사들은 처음에는 사실 게임, 저를 포함한 게임을 만드는 사람들은 이미 게임 머니라는 건 다 있었던 거고 그게 뭐 그렇게 대단한 거로 사람들이 저렇게 열광하지? 라고 생각하면서 관심을 많이 갖지 않았어요. 근데 크립토키티가 나오면서 세상을 한번 바꿨죠. 그래서 그걸 보면서 아, 여기에 게임을 섞으면 우리도 성공할 수 있어 라고 하면서 되게 많은 게임 제작자들이 이제 이 시장에 들어오기 시작했고, 그래서 2018년, 19년에 이제 나왔던 게임들은 크립토키티처럼 한정된 판매, 그 조합 이런 걸 플러스 아주 간단한 게임성을 붙여서 게임을 만들고 제작하기 시작했습니다. 근데 2018년, 19년, 20년 이 3년 동안은 게임에 있어서는 굉장히 이제 crypto 게임에 있어서는 암흑기였고 crypto winter라고 불리는 것 때문에 사실 어떤 발전이 있기도 어려웠고 사람들이 주목하지도 않았죠.
근데 그 3년 동안 이 게임을 만들었던 사람들은 두 가지의 혁신을 만들었습니다. 첫 번째는 이 게임 에셋을 가지고 재테크를 하는 그 놀이, 자산놀이를 할 때 수수료를 어떻게든 많이 절감시켜야 한다라는 측면에서 도전을 했고 성공을 했고요. 나머지 하나는 조금 더 이 모델들을 정교하게 만들어서 어떻게 하면 게임이란 에셋을 좀 더 재테크에 잘 활용하게, 사람들이 어떻게 하면 더 재밌게 이걸 활용할 수 있을 것인가 연구를 했고, 그게 결국은 만개한 게 2021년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엑시 인피니트는 사실은 지금 이 게임을 봐도 또는 제가 처음에 이 게임을 나왔을 때 봐도 이게 게임이야? 라고 생각할 정도로 굉장히 그래픽이 좋지 않거나 게임성이 굉장히 단순하죠. 근데 어쨌든 가장 중요한 거는 이 게임 에셋을 재생산하고 이 게임 에셋을 길드라고 하는 사람들과 조합의 형태로 향유하고 공유하고 그걸 통해서 나의 게임 에셋을 재생산하고 재테크하는 그런 측면에서는 굉장히 발달한 모델을 보여줬고요. 사실 엑시 인피니트는 시작은 턴제 RPG라고 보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흔히 생각하는 턴제 RPG는 어떤 마을이 있고 그 마을에서 내가 나의 전투를 할 수 있는 어떤 오브젝트나 캐릭터 같은 걸 잘 매만진 다음에 던전에 보내서 거기서 어떤 아이템을 만들어내고 보상을 받는 이 구조인데 똑같은 모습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턴제 RPG를 아주 간단한 게임성을 넣어서 게임 에셋에 대한 개념을 넣었고 그걸 잘 exchange 할 수 있는 이런 것들을 넣어서 발전했다고 볼 수 있죠. 보통 이 정도 게임성이 올라오면 이 다음에는 보통 두 가지로 발전하게 됩니다. 게임을 훨씬 더 재밌게 만들고 플러스 그래픽을 올리고, 이런 게임의 발전의 양상을 띠게 될 거고, 이 다음은 사실은 IP나 또는 마케팅 이런 것들로 승부를 하게 되죠. 그래서 어쨌든 이 다음에 엑시 인피니티에 나오는 현재 제가 여러 국내외 게임사들을 만나봐도 엑시 인피니티 계열의 게임들을 턴제 RPG 게임 계열의 게임들을 만드는 회사들이 굉장히 많고요. 그들이 현재 하고 있는 작업은 대부분 에셋에 대한 어떤 이런 재테크라고 하는 부분을 더 정교하게 만들면서 그래픽을 올리는 작업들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또 다른 측면으로 볼 수 있는 건 이제 아까 이승희 대표님 말씀하신 샌드박스인데요. 샌드박스는 지금은 확장된 개념으로 완전히 메타버스에 이제 정착을 했지만 아주 원형적인 개념을 보면은 소셜 네트워크 게임이라고 할 수 있는 SNG라고 볼 수 있습니다. SNG는 이제 여러분들이 생각하실 때 가장 간단한 게임 룰을 설명해 보면 한정된 공간이라는 걸 나에게 할당받거나 구매하고 그걸 꾸미고 예쁘게 잘 사람들이 올 수 있게 만들어 놓고 거기에 방문하는 사람들이랑 얘기하고 이런 것들이 이제 SNG의 개념이라고 봤을 때 메타버스도 궁극적인 개념은 나의 공간을 만들고 그 공간에서 사람들에게 커뮤니케이션하고 그걸 통해서 새로운 세계를 만나고 그 안에서 새로운 경제 개념을 만들고 이렇게 봤을 때 두 개 굉장히 일맥상통하는 것들을 가지고 있고요.
물론 메타버스가 정확히 뭐야 라고 하는 키워드는 아직 정해져 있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물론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3차원의 공간을 만들고 거길 꾸며서 이걸 사람들과 공유하고 이런 걸 이제 메타버스라고 부를 수도 있고요. 보셨을지 모르겠지만 레디 플레이어 원이라는 영화처럼 내가 어떤 기어들을 걸치고 그걸 통해서 가상 체험을 하는 것들을 메타버스라고 할 수도 있겠죠. 하지만 어쨌든 메타버스라는 것은 나의 현실 세계가 아닌 가상의 공간에서 새로운 경제를 만들고 새로운 관계를 만든다는 측면에서 봤을 때 샌드박스는 블록체인과 crypto를 연결한 훌륭한 메타버스라는 거에서 굉장히 crypto 사람들한테 추앙받고 있는 프로젝트입니다. 예, 저도 이제 게임을 만든 입장에서 그러면 이렇게 전 세계적으로 이제 트렌디하고 사람들이 되게 많이 이제 조금씩 조금씩 이제 알아가고 있는 GameFi라고 하는 이제 crypto 게임 이 부분을 어떤 식으로 정의할 수 있을 거냐, 이 게임 만들 땐 도대체 어떤 키워드들을 넣어야 되느냐라고 보면 크게 네 가지 키워드라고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Asset, No Control, Labor Cost, Market 이렇게 네 가지로 생각할 수 있고요. 그 에셋이라고 하는 거는 사실 게임의 가장 중요한 속성은 fun입니다. Fun. 그래서 예전에 이런 말이 있었지만 문명을 하다 보니까 이건 뭐 타임머신처럼 아침이 됐더라 이런 것처럼 시간 가는 줄 모르고 게임을 할 수 있게 만드는 fun이란 요소는 당연히 있어야 되고요. 그런데 fun만큼 중요한 게 이제 에셋이라고 보고 있는 겁니다. 제가 조금 이따가 마지막 장표에 소개를 드릴 텐데 게임은 플랫폼을 바꾸거나 트렌드가 바뀔 때마다 어떤 속성에 대한 가장 집중하는 속성이 있습니다. 예를 들면 이전에 PC 게임이나 이제 콘솔 게임에서 온라인 게임이 들어왔을 때 가장 대두했던 키워드는 연결이라는 키워드고요. 그 다음에 이제 모바일로 변했을 때 휴대성이라는 키워드입니다. 그런데 그럼 이제 GameFi나 crypto 게임에서 봤을 때 이 다음에 넥스트 키워드는 뭐야? 라고 보면 에셋입니다. 자산. 그러니까 내 자산을 불려가고 게임을 통한 나의 어떤 에셋들을 계속 재생산하는 것들에 대한 재미도 분명히 이 GameFi라고 하거나 crypto 게임에 포함되어 있다는 거죠. 그리고 이제 no control이라고 하는 거는 원래는 게임이라고 하는 건 내가 이 게임이 얼마나 이 게임 능숙하게 할 수 있는지, 얼마나 익숙한지, 내가 가지고 있는 캐릭터를 얼마나 잘 조정할 수 있는지 그런 것들을 대표할 수 있는 이제 것들이 이제 게임, 예전의 게임이라고 보면 뭐 지금도 그런 이제 키워드는 남아 있지만 그래서 이제 활성화된 게임의 컨텐츠가 PVP라는 거 있었던 거고, 사람들이 그래서 한번 뭐 맞짱 뜨자라고 해서 이제 게임 내에서 막 서로 PVP를 하면서 누가 더 잘하는지 이런 것들을 많이 보여줬는데, 모바일 게임이 오면서 이 경계가 살짝, 살짝 무너졌습니다. 왜냐하면 휴대성이라는 키워드가 있기 때문에 그런 측면에서 봤을 때 내가 돌아다니면서 열심히 막 컨트롤하고 이런 거는 사실은 약간 더 중요하지 않은 팩터가 됐고, 그 모바일이라는 키워드에서는 휴대성 때문에 내가 조종하지 않더라도 아이템이라는 걸 얻어내고 그 아이템을 통해서 다음 컨텐츠를 소비할 수 있는 이 성질이 많이 이제 부각됐던 건데, 사실은 그 GameFi나 crypto 게임에서는 이게 훨씬 더 중요해질 겁니다. 왜냐하면 나의 목적 중엔 게임의 재미도 있지만 나의 자산의 증식도 있기 때문에 이 자산의 증식이라는 것은 이 다음에 말씀드릴 labor cost랑도 연결되는데, 내가 열심히 컨트롤해서 일정 시간 이상 동안 나의 노동력이 들어가는 것보다는 내가 자동 전투로 걸어놓고 얘가 알아서 게임을 했더니 좀 있다 보니까 나에겐 자산 증식이 생겼네 라는 키워드로 봤을 때는 컨트롤하지 않은 또는 컨트롤이 중요하지 않은 속성은 굉장히 중요한 팩터입니다. 그리고 아까 말씀드린 대로 나에게 있어서 이 게임을 만들어가는 것, 이 게임의 자산을 얻게 되는 것은 결국은 내가 얼마만큼 이 게임에 시간을 투여했느냐라고 봤을 때는 labor cost라는 측면에서 봤을 때 노동 단가, 노동 효율성 이런 개념이 되게 중요하고요. 그래서 내가 1시간 동안 게임을 했는데 뭐 에셋을 10만큼 얻었어요. 하지만 내가 1시간 게임을 했는데 어떤 게임 에셋을 300만큼 얻었어. 그러면 당연히 후자의 게임을 사람들은 선호하게 되겠죠. 그런 측면에서 labor cost도 굉장히 중요하고, 마지막으로 이렇게 수없이 많이 쌓인 에셋들을 사람들과 교류할 수 있는 마켓은 게임 내에 있어야 하거나 적어도 게임에서 이질적이지 않게 적용돼야 된다라는 것들로 봤을 땐 이 네 가지 키워드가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봤던 제가 말씀드린 것들을 게임 비즈니스 측면이나 또는 게임의 마켓 플로우, 그러니까 서비스 플로우로 봤을 땐 어떻게 적용될 수 있는지 한번 간단하게 설명드리겠습니다. 엑시 인피니티의 비즈니스 모델이나 서비스 플로우를 가져온 건데, 엑시 인피니티는 아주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내가 게임을 시작할 때 엑시라고 하는 전투 펫 3마리, 이 3마리를 가지고 게임을 시작하게 되고요. 이 3마리를 가지고 PVP나 PVE를 한정된 게임 판수만큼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 와중에 이제 그 PVP나 PVE를 한 후에 내가 받게 되는 어떤 FT 형식의 보상이 있고요. FT라는 이제 crypto 이런 것, crypto money 뭐 이런 걸 말씀드린 건데, FT 형식의 보상이 있고, 그 보상을 수령하고 난 뒤에는 내가 받았던 FT와 내가 갖고 있는 NFT의 엑시를 가지고 브리딩이라는 과정을 거쳐서 새끼를 낳고 그 새끼들을 다시 마켓에 올려서 판매하거나 다른 사람들이랑 공유하거나 할 수 있습니다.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이 서비스 플로우에 맞춰서 그 네 가지 키워드를 설명드려 볼게요. 엑시라고 하는 것은 전형적인 에셋에 해당하는 자산입니다. 그리고 내가 한정된 수만큼 PVP나 PVE를 통해서 FT라는 걸 받는다는 것은 labor cost에 해당하는 거고요. 그래서 한정된 판수만큼 최대 효율에 내가 FT를 받아야 된다는 걸 의미하고요.
그리고 아까 말씀드린 대로 PVP나 PVE를 한정된 수만큼 할 때 전혀 컨트롤하지 않습니다. 내가 할 수 있는 조작은 딱 두 가지입니다. 전투를 할 수 있는 펫을 고르는 것, 그리고 순서를 고르는 것. 네. 그리고 나머지 조작은 하지 않고 마치 우리가 알고 있는 TCG처럼 알아서 이펙트만 터지고 알아서 게임하게 됩니다. 그래서 내가 이제까지 받았던 FT와 가지고 있는 NFT를 섞어서 새로운 새끼를 만들고 나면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마켓에 가서 팔고 이렇게 되는 거죠. 아까 말씀드린 네 가지 요소를 이렇게 설명해 볼 수 있습니다. 근데 이제 이 엑시 인피니티에서 특징적으로 생각하셔야 되는 건 이제 두 가지가 더 있는데요. 하나는 scholarship이라는 게 있습니다. Scholarship은 아주 간단하게 생각하시면 그냥 소작농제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네, 제가 이제 이 NFT나 블록체인 씬에 와서 제일 많이 이제 힘들어했던 게 이제 단어들을 굉장히 어렵게 쓰는 거였는데, 저는 제 나름대로 이런 것들을 되게 이렇게 막 체득해서 생각한 건데, 어쨌든 scholarship이라고 하는 것 그냥 소작농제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내가 처음에 엑시를 가질 만큼 돈이 없다면 남이 나 이거 대여해 줄게요 라고 하는 엑시를 가서 빌려서 내가 엑시라는 것들을 마켓에서 살 수 있을 때까지 열심히 내 노동력을 투자해서 돈을 벌고, 이제 돈을 벌어서 FT를 얼마만큼 많이 모으면 그걸로 자산화해서 그걸 NFT로 사는 이런 소작농제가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NFT를 수없이 많이 갖고 있고 이 NFT를 다양하게 갖고 있으면서 좋은 NFT로 게임을 하는 애들은 어떤 보상들을 얻냐면 아까 말씀드린 대로 PVP, PVE에서 좋은 양질의 보상을 얻기도 하지만 한 달에 한 번 그 ladder 시스템에서 랭킹이 나오게 되고 그 랭킹에 따라서 거대한 보상을 받습니다. 그래서 이런 서비스 플로우와 비즈니스 모델을 갖고 있는데 제가 되게 장황하게 설명했지만 핵심적으로 기억하실 거는 딱 이 정도입니다. 결국은 게임에서도 우리가 살고 있는 자본주의와 비슷하게 계층 분리가 일어난 거고요. 이 계층은 자본을 소비하는 계층과 시간이나 노동을 소비하는 계층으로 나눠지게 됩니다. 자본을 소비하는 계층은 내가 갖고 있는 NFT를 가지고 또 다른 NFT를 계속 생산하면서 그 asset reproduce 하고 있는 거고요. 그리고 또 대규모 보상도 받으면서 자산을 축적하고 있는 거죠. 그리고 심지어 내가 갖고 있는 NFT를 빌려주고 소작농제로 나는 그 NFT를 빌려준 대가로 이자도 받습니다. 그러면 시간을 소비하는 계층은 어떻게 하냐면 다른 건 아무것도 없고 열심히 나의 노동력과 시간을 써서 FT를 만들어내서 언젠가 나도 자본가 계층이 될 거야, 이런 생각들을 하고 있죠. 굉장히 씁쓸한 것 같지만 사실은 우리가 생각하는 어떤 자본주의 또는 에셋의 어떤 매니지먼트, 재테크 이런 키워드들이 게임에 거의 다 들어가 있다고 보시면 되고요.
자, 그럼 이렇게 이런 서비스를 할 때 이 서비스를 만들어내는 회사는 어떤 걸 얻냐면 여기에 들어가는 대여 중개, 자산에 대한 중개, 교환에 대한 중개, 그리고 자산을 재생산하는 것들에 대한 여러 가지 키워드들, 이런 것들을 통해서 여기에 다 수수료를 매기고 그 수수료를 통해서 회사들은 매출을 벌어들이게 됩니다. 그러면 이제 말씀드렸던 이제 이런 GameFi라고 하는 것들은 대강 어떤 게임들에 잘 맞고 우리는 어떤 게임들에 집중해서 이런 게임들을 만들어야 될 거냐고 보면은 TCG, Turn-based RPG, 메타버스, 스포츠 시뮬레이션, RPG 이런 게임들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제가 이 게임들을 나열하면 어떤 사람들은 그러더라고요. 그냥 게임 다네. 저기 안 들어가 있는 게임 뭐가 있어. 예. 이 얘기는 다르게 얘기하면 그만큼 DeFi의 다음으로 올 수 있는 GameFi라고 하는 건 이미 게임에서 굉장히 이질적이지 않게 들어가 있다는 거고요. 그렇기 때문에 GameFi가 훨씬 더 쉽게 이용자들에게 녹아 들어가면서 다음 세대를 이끌 수 있다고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 다섯 가지들을 봤을 때도 여기 다섯 가지에도 똑같이 적용되는 저는 세 가지가 있다고 생각하는데, 하나는 모든 게임들이 어쨌든 내가 갖고 있는 아이템을 에셋화, NFT화해서 에셋으로 만들 수 있다는 성질은 있어야 되고요. 그리고 예를 들면 위닝 일레븐이나 또는 뭐 피파처럼 내가 선수를 컨트롤하는 것이 아니라 스포츠 시뮬레이션은 그냥 내가 이제 감독이 돼서 선수들을 끼워놓기만 하면 알아서 게임이 진행되는 것이기 때문에 컨트롤하는 영역이 없어야 된다. 이런 것들도 당연히 다 포함되어 있고요. 예, 마지막으로 아까 말씀드린 대로 그 NFT나 내가 갖고 있는 FT들을 거래시장에서 잘 활용하거나 사람들이랑 이제 교환할 수 있도록 그런 시스템들이 게임이 이질적이지 않게 잘 들어가야 된다. 이런 생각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사실 이 장표를 넣을까 말까 많은 고민을 했었어요. 근데 이건 게임이라고 볼 거냐 아니면 아니라고 볼 거냐 이런 생각들을 많이 하는데, 사실은 이제 스테픈이라고 하는 이제 소위 얘기하는 M2E 계열의 서비스들은 게임의 요소들을 탑재한 서비스라고 볼 수 있거든요. 그래서 이제 그렇게 본다면 M2E 영역도 굉장히 많이 발전할 거라고 생각했습니다. 이미 제가 여러 업체들을 만나보면 이제 그 스테픈처럼 이제 워킹 계열의 서비스들을 하는 회사 외에도 뭐 자전거, 뭐 예를 들면 등산, 뭐 심지어 어떤 업체는 work to earn이라고 해서 내가 빨래를 하면, 내가 뭐 냉장고 청소를 하면, 뭐 이런 것들을 통해서 이제 earn을 한다, 이런 개념들도 등장하고 있습니다.
예, 마지막 장표인데요. 이건 사실은 마지막으로 제가 이제 여러분들에게 부탁드리고 싶은 것들을 정리한 장표인데, 바람의 나라가 1996년에 나왔거든요. 근데 그 당시에 유행했던 PC 게임은 이제 둠이라고 하는 게임이 있습니다. 두 개의 게임을 보면은 그래픽에서 현저한 차이를 보이고 게임성에 있어서도 둠이 훨씬 더 발전해 있습니다. 그런데 바람의 나라는 딱 하나의 키워드로 이 시장을 바꿨습니다. 연결이라는 키워드. 다음으로 2013년에 우리에게 친숙한 뭐 드래곤 플라이트라든가 뭐 아니면 애니팡이라든가 이런 것들이 모바일 게임으로 등장했는데, 그 당시에 등장했던 콘솔 게임은 혹시 아실지 모르겠지만 라스트 오브 어스라는 게임이 있고, 그리고 PC 온라인 게임은 블레이드 앤 소울이라는 게임이 있습니다. 그냥 그 게임으로 생각해 보시기에도 게임성이나 그래픽으로 현저한 차이를 보이는 게임들입니다. 나왔을 때 저게 게임이야? 저게 무슨 게임이야? 저걸 누가 하겠어? 라고 생각했지만 모바일 게임이 지금은 완벽하게 시장을 다 바꿨죠. 제가 볼 때는 crypto 게임도 마찬가지입니다. 지금은 크립토키티나 엑시를 볼 때 이게 게임이야? 이게 무슨 게임이야? 이걸 게임 만드는 사람들은 창피할 줄 알아야 돼. 이런 얘기들을 하지만 반면에 2018년에 있었던 뭐 레드 데드 리뎀션 2라든가 검은 사막이라든가 배틀그라운드 이런 게임들이랑 비교했을 때는 현저하게 게임성이 떨어지거나 그래픽이 떨어지는 건 맞습니다. 근데 중요하게 보셔야 될 거는 이 새로운 트렌드나 새로운 어떤 플랫폼에 맞춰서 게임들이 나오고 나서 이 다음에 뭐 콘솔이라든가 모바일 게임 또는 PC 게임이랑 겨룰 때 시간이 점점 짧아지고 있다는 겁니다. 제 생각에는 지금 이 GameFi에 있는 crypto 게임이 뭐 모바일 게임이라든가 PC 온라인 게임을 따라가는데 한 3년 정도 걸릴 거라고 생각하고 있어요. 근데 이 3년 후에 전 세계에서 한국에 있는 게임사들이 우뚝 서길 전 바랍니다. 그런 작업들을 저희가 하고 있는 거고, 예, 메타보라도 하고 있는 거고, 뭐 위메이드도 하고 있는 거고, 그런 게임들을 잘 만들어갈 수 있도록 여러분들이 기도해 주시고 응원해 주시길 기원하겠습니다.